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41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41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서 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쫓아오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썩을 양식을 구하지 말고 영생의 양식을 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께 모세와 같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내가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었었던 그 무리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의 성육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무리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부모를 알고 있는데, 당신이 요셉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어째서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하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들은 서로 수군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수군거렸었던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의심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부모를 잘 알고 있고 또 어려서부터 예수님을 계속해서 보아왔는데 어째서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내려왔다고 말을 하는 것인지, 어떻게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고 하시는 것인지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고 그 말씀을 의심했습니다. 이 예수님을 쫓아왔었던 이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을 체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푸신 떡과 물고기를 함께 나누어 먹었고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목격하고 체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단순하게 자신들이 지금 처한 배고픔을 해결해 줄 그런 사람이 필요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배부름을 체험했었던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땅에서 떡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무리가 찾고 있는 땅의 떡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당장의 배고픔을 해결하고 지금 당장 내가 마주한 어떤 삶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찾는 땅의 떡은 지금 당장 나에게 부족한 어떤 결핍을 채우고 만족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찾는 땅의 떡은 언젠가는 썩어 없어질 세상의 떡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던 예수님께서는 이 기적을 통해서 땅의 떡이 아니라 하늘의 떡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늘의 떡은 우리를 영원히 배고프지 않게 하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 결코 썩어지지 않는 하늘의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떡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의 말씀도 믿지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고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그 의심과 수군거림에도 예수님께서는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오늘 본문 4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믿는 자는 영생을 가질 것이지만 믿지 않는 자는 영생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라도 예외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영생을 얻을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결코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 고백만이 우리가 천국문을 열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어서 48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곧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생명의 본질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초청장과도 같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본질이심을 또 생명의 근원이심을 우리가 온전하게 이해하고 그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는 놀라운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유대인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를 먹었지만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죽지 않는 영생에 이르는 떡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기 자신이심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본문 51절에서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먹는다는 것은 온전히 받아들인다, 그리고 연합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생명의 떡을 먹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 바로 영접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그분의 생명의 떡을 먹음으로써 우리는 생명의 은혜, 즉 영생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 생명의 떡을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와 연합하게 되는 것일까요? 본문 51절을 보면 예수님은 내가 줄 떡이 곧 생명을 위한 나의 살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말씀의 의미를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그의 살이 찢겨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믿는다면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떡을 먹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하루가 예수님께서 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묵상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고백하면서 이 생명의 떡을 내가 먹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믿겠습니다. 내가 주님과 연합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떡을 취함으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떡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생명의 떡을 취할 때, 먹을 때 우리에게 영생이 시작됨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구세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은혜, 이 놀라운 영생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